출애굽기 12장 7절 그 피로 양을 먹을 집 문 좌우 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출애굽기 12장 8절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쓴 나물과 아울러 먹되. 흠없는 어린 양은 그리스도를 상징한다. 그 피를 바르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피 흘려 주심으로 우리의 죄들이 용서됨을 말한다. 그 고기를 먹는 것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접함을 뜻한다. 누룩은 죄를 상징함으로 무교병을 먹는 것은 이제 흠 없으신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그분과 함께 죽음으로써 죄의 세력 아래 있던 옛사람에서 벗어났고 그분과 함께 부활하여 새 사람이 되었음을 말한다. 쓴 나물은 애굽, 곧 세상에 속하였을 때의 허무하고 죄악된 생활을 상징하는 것으로 이제 그러한 것에서 벗어남을 돌아봄과 동시에 이제는 하나님의 뜻을 좇아 육체의 남은 때를 살려고 하는 것이다. 출애굽기 12장 29절 밤중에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든 처음 난 것 곧 위에 앉은 바로의 장자로부터 옥에 갇힌 사람의 장자까지와 생축의 처음 난 것을 다 치심해. 출애굽은 BC 1446년에 일어난 것으로 추정된다. 당시에 애굽의 바로가 누구인지에 대해 여러 설이 있으나 아마도 아멘호텝 2세일 가능성이 있다. 그것은 아멘호텝 2세의 뒤를 이어 투트모스 4세가 될 그 아들에게 스핑크스로 알려진 하르마키스 신이 꿈에서 왕위를 약속했다는 기록을 통하여 알 수 있다. 만약 투트모스 4세가 아멘호텝 2세의 장자였다면 그가 당연히 왕위를 차지할 것이기에 그러한 꿈을 기록할 필요조차 없었을 것이다. 그것은 아멘호텝 2세의 장자가 예상치 못한 어떤 일을 통해 사망한 것을 암시한다. 장자는 그리스도인을 예표함으로 대속하여야 한다. 만약 피를 바르지 않으면 죽음을 면치 못한다. 여호와께서는 사람의 양심을 깨끗게 하신 그리스도의 피를 보시면 그를 죽이지 않으시고 넘어가신다.